새로 한 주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개인적인 어려움과 시험, 그 모든 지친 모습들 가운데 우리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기쁨으로 힘을 얻어서 새로운 도전을 하기를 원합니다. 찬양합시다.
고달픈 삶의 은혜도 무뎌지고 곧 사라질 것에 내 마음 두네. 헛되고 헛된 것들을 바라보며 그 은혜를 놓치며 살았네. 주어진 삶을 묵묵히 살아가며 날 붙드신 주 예수를 보내 사망 가운데 놓여진 나의 삶을 날 건지신 그 이름 예수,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나의 한숨을 바꾸셨네. 주를 향한 노래로, 소망의 노래로 나의 눈물을 거두신 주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 안에 살게 하소서.
간절히 주님의 이름 안에 사는 사람의 모습을 주님에게 보여드리고 함께 즐기기를 원합니다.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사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이번 VBS 때에 여름 성경학교 때에 아이들 중에 하나이가 물어본 질문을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 질문은 <laughs> 이것입니다. 우리 파스가 하늘나라 갔을까요? 파스는 강아지입니다. Last year 죽었던 강아지예요. 그 강아지가 하늘나라를 갔을까요? 너무나 당연한 질문이에요. 우리들도 그런 질문을 하기 쉽지요. 강아지를 키운 사람은 누구나 그것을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강아지든지 고양이든지 다람쥐든지 <laughs> 하여튼 네. 그러면 첫째, 우리가 두 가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텐데, 첫째, 하늘나라에 동물이 있는지 없는지 그것부터 우리가 생각해 봅시다. 하늘나라에 동물이 있을까요? 요한계시록 19장 그 모든 것을 마무리하시기 위하여 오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늘이 열리는 그런 장면이지요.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보라, 백마와 그것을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그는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오십니까? 백마를 타고 오십니다. 백마, 그것은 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기만 아니라 성경 말씀 하늘나라의 장면들을 보면은 거의 다 동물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동물들의 모습이 하여튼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어떤 동물일지 우리는 알 수가 없지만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엄청난 동물들의 모습들이 하늘나라에 있을 것이라고 거의 확신할 수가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또 우리 주님을 생각만 한다고 해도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그렇지만 이 세상은 우리의 죄로 인하여 타락한 세상입니다. 이 썩어질 세상에 여기에 있는 이 모든 동물들이 이만큼 있다면 새로워진 이 세상, 하늘나라의 모습은 얼마나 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그 창조적인 모습이 동물을 통하여 그리고 온 자연을 통하여 나타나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하늘나라에 분명히 동물, <laughs> 우리의 상상을 초월하는 동물들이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케이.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로마서에서 나오는 내용인데요. 같이 읽을까요? 피조물이 허무한데 굴복하는 것을 자기 뜻이 아니요 오직 굴복하게 하시는 이로 말미암음이라. 그 바라는 것은 피조물도 썩어짐의 종노릇 한 데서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르는 것이니라. 무슨 말입니까? 온 세상 피조물, 동물들을 포함한 이 피조물이 하나님 앞에서 타락할 수 있게끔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그 허락하신 이유는 하나님에게 또 다른 소망이 있다는 것이에요. 그 소망은 이 썩어질 것에 종노릇을 하는 이 세상이 예수님을 통하여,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를 통하여 새롭게 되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더 나은 것을 바라시면서 하나님께서 썩어지는 것을 허락하셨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모든 피조물은 우리가 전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다운 것에 그림자 불과한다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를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늘나라에는 동물의 모습들이 보이기도 하고 이 세상에 썩어지는 피조물은 영원토록 썩어지지 않을 영원한 피조물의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하늘나라에 있는 동물들은 죽지 않습니다. 썩어지지 않습니다. 부패성이 없습니다. Alright. 그러면은 다시 한번 <laughs> 파스로 돌아갈 거예요. 저도 금년에 우리 개 레일라도 죽었거든요. 파스를 보게 될까요? 레일라를 보게 될까요? 성경 말씀에서 그것은 분명하게 대답해 주지 않는 것 같습니다. 물론 따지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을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인하여 영원히 살지만 개들은 그렇지 않다. 뭐 영원히 있다, 영원히 없다. 여러 가지를 얘기할 수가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잖아요. 지금 우리가 즐기고 있는 그 사랑의 관계들, 그것이 사람 사이든지 동물과 우리 사이든지 영원토록 누릴 우리의 사랑의 관계들과 비교할 수가 없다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과의 그 사랑의 관계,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그 모든 사랑의 관계들 얼마나 귀할 것인지 지금 우리가 누리는 사랑의 관계들로 인하여 우리가 마음 아파하며 그것을 그리워한다면은 그날에 누릴 우리의 사랑의 관계들은 얼마나 더 소중할 것입니까? 그것을 바라보면서 너무나 많이 이 세상의 이별대에서 그렇게 순간적으로 슬퍼하되 많이 마음을 쏟아붓지는 맙시다. 그리고 우리 영원토록 함께 누릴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며 그날을 기대하며 우리의 시선을 항상 주님께 돌리는, 이 세상 무슨 피조물에게 돌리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께 소망을 두는 우리 예배자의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양합시다.
내게로부터 눈을 들어 주를 보기 시작할 때 주의 일을 보겠네. 내 작은 마음 돌이키사 하늘의 꿈 꾸게 하네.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성령이 나를 변화시켜 모든 두려움 사라질 때 주의 일을 보겠네. 황폐한 땅 한가운데서 주님 마음 알게 되리. 주님을 볼 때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느낄 때 세상은 주의 나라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아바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사랑하사 이렇게 주님의 아름다운 자연이 있는 새 창조를 기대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에 형제 자매님들이 주님의 곁으로 가는 것이든지 우리가 아끼던 피조물이 죽게 되는 것이든지 이 모든 것을 통하여 주님의 역사를 더 바라보게 해주시고 주님의 창조적인 능력 그리고 그 소망을 오직 주님을 바라보게끔 인도해 주심을 감사를 드리며 우리의 마음에 이별에 대한 슬픔을 느낄 때마다 그것을 주님의 영광으로 돌려서 오직 주님께 예배를 드리는 참 예배자의 모습을 계속 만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